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마지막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셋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복 주시겠다 말씀하셨는데 그 복을 살고 있던 그곳에서 하란 땅에서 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땅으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땅으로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셨죠. 무엇을 요구하신 겁니까? 순종을 이미 요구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말씀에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더라는 거죠. 창세기 어제 말씀드린 이십이 장에 이삭을 번제로 바치는 이 순종은 어느 날 갑자기 이루어진 순종은 아니더라는 거죠. 아브라함의 이런 믿음의 여정의 끝에 이삭조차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번제물로 드릴 수 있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만날 수 있었던 건 십이 장에서 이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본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딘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첫걸음을 떼었듯이 여러분들도 이미 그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어 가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 앞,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순종하였듯이 우리도 그런 순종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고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우리는 매, 아유, 저는 믿음이 없어서요, 믿음이 없어서요, 믿음이 연약해서요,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미 시작했지 않습니까? 이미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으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 우리가 아, 나는 믿음이 없어서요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과정 중에 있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십이 장에서 창세기 이십이 장까지 가는 그런 아브라함의 믿음의 과정처럼 우리도 그 과정이 어느 한순간에 있는 겁니다. 때로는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보여줬던 부끄러운 모습일 수도 있죠. 실패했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은 날마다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죠. 날마다 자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디까지 자랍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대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는 말씀 속에 있다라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믿음으로 이 새벽에 여기까지 오셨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각 가정에서 믿음의 제단을 쌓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습니다. 나는 믿음이 없어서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언젠가는 창세기 이십이 장의 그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단계에 성장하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십이 장의 아브라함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참 힘들었겠죠. 믿음의 순종에는 그런 힘든 과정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면, 누구나 아무나 이십이 장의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순종을 할 수 있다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 부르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거 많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려운 과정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부르셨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순종 앞에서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내가 이제 알았다, 이 말씀만 하신 게 아니에요. 순종 뒤에 하나님의 또 다른 말씀이 기다리고 있었죠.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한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이요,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서 맹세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것은 다 변합니다.
뭐 저 하늘의 별, 뭐 해를 보고 내가 맹세할게. 여러분, 그 해도 어제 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동일하신 하나님이세요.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세상에 뭘 걸고 맹세한다, 이건 다 부질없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변함이 없으신 창조주 되신 자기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시는 거예요. 이건 반드시 이루시겠다라는 약속이지 않습니까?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이렇게까지 순종했으니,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아, 네가 이렇게 순종했으니 그러면 그 다음은 이제 누가 하셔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실 일들이 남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해야죠. 내가 할 일을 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주실 그 축복만 바라보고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 해야 될 순종의 과정을 통과했습니다. 그럼 이제 하나님이 하실 일들만 남았죠. 십칠 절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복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복 주시겠다 약속하셔요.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여기서 네 씨는 누굽니까? 이삭이죠. 네가 나한테 번제로 바치려고 했던 그 이삭, 내가 그 이삭을 죽이자고 했던 게 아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난 너의 순종을 보고 싶었던 것뿐이다 하시는 겁니다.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냥 자손이 많아진다 이것이 아니라 대적의 성문도 차지한다. 성문을 차지한다라는 것은 그 성을 통째로 차지한다라는 말씀이에요. 십팔 절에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뭘 받습니까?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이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여러분들이 복 받아야 되고 복 있는 사람이 되셔야 돼요. 그런데 그 복이 여러분들에게만 머무르는 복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 넘쳐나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복의 근원이 되시고 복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이유가 나와요. 이는 네 자손이 많아지고 대적의 성문도 차지하고 세상 사람들이 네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데 이유는 네가 나의 말을 어떻게 했기 때문입니까? 준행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널 복 줄 거야, 네 자손 복 줄 거야 하시는데 이유가 있잖니? 네가 내 말을 그대로 지켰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순종의 길입니다.
아멘.
고민의 길이 아니에요.
순종하는 그 길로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순종이 왜 어렵습니까? 당장 어떤 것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당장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눈앞에 그 결과가 보여진다면 순종하지 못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근데 순종의 결과가 금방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내 눈앞에 지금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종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은 뭘 주시는 분입니까? 상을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그 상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게 뭡니까? 믿음이죠. 그 믿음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당장 무엇이 보여지지 않아도, 당장 무엇인가 이루어지지 않아도 믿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칠십오 세 아브라함이 다른 것 가지고 길을 떠났던 게 아니었습니까? 믿음 가지고 떠났던 겁니다. 믿음 가지고 떠났어요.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그 믿음으로 출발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려주는데 아브라함 형제 나홀이 자녀를 낳았다 하면서 부인에게서 여덟 명의 아들, 또 첩에게서 네 명의 아들이 있다라는 소식을 쭉 전해줍니다. 갑자기 뜬금없는 아브라함의 형제가 아들을 낳았다라는 소식이 들려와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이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그 아들 중에 막내였던 브두엘이라는 사람이 딸을 낳는데 그 딸의, 딸의 이름이 누굽니까? 리브가였다라고 돼 있어요. 앞으로 이삭이 결혼할 여인이 여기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역사라는 것을 보게 되면, 성경의 또 과정들을 쭉 보게 되면, 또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어느 날 갑자기 뚝 떨어지는 건 없습니다. 과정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결론만 보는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과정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 과정 중에는 힘든 시간도 있고 어려운 시간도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이제 아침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추울 때도 있고 더울 때도 있지 않습니까? 비 오는 날도 있고 햇빛이 쨍쨍 내리쬐는 날도 있고, 이런 날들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데, 그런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거죠. 딱 결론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 날들이 모여서, 그런 시간들이 모여서, 그런 일들이 모여서 결과가 드러나게 된다면 오늘도 우리가 당장 무엇인가 완전하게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불평할 필요도 없고 속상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이라는 믿음의 시간을 우리가 잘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일들을 하시면서 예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 이삭을 번제로 바치러 모리아 산에 올라갈 때 하나님이 하신 일은 뭐였습니까?
아무것도 안 하시고 보기만 하셨느냐? 숫양을 이끌고 그 산에 오르셨지 않습니까? 갑자기 숫양이 나무 수풀에 걸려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순종의 발걸음을 하나하나 내디뎌 갈 때마다 그 양을 몰면서 산 위로 오르셨다면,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눈이 있다면 오늘을 살아가면서 절망할 필요도 없고 속상해할 필요도 없고요. 그저 말씀에 묵묵히 순종하며 가겠습니다라는 우리의 고백만 있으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왜 오늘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까 불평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고백하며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다면, 때로 슬픔과 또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다면 그 일로 인하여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슬퍼하고 고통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을 믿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발걸음으로 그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순종의 삶을 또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이 하루가 우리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니 연약한 저희들이지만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바라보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